뚠뚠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김뚠땐보입니다. 오늘은 응급실 떡볶이를 꼭 먹어보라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응급실 떡볶이랑 계란찜이랑 이렇게 치즈 추가를 했습니다. 여긴 특이하게 치즈를 따로 주더라고요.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 와, 이거부터 넣어볼까? 아쉽네. 이거 굳어가지고 치즈를 넣고. 대박 사건. 여기는 계란찜이 특이한 게 이렇게 토핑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전 처음에 잘못 온 줄 알았어요. 아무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맵다. 만두도 제가 생각보다 매운 걸 잘 못 먹어가지고 처음에 부상맛을 시킬까 고민했거든요. 근데 부상맛은 아예 안 맵다 그래서 중산맛은 또 갑자기 너무 매워진다 그래서 고민하다가 중산맛을 시켰는데 그래서 걱정돼서 계란찜도 시킨 거거든요. 아, 근데 진짜 꽤나 맵네요. 불닭볶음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엽떡 중간맛보다는 덜 매운 것 같고. 오, 수제비떡인가 이건? 소세지도. 소세지가 아니네? 뭐지? 고구마! 고구마 떡도 있어요. 와우! 일단 치즈도. 치즈가 기존에 먹던 그런 치즈가 아니네? 좀 더 달아요. 좀 더 달고 느끼해. 이 젓가락이 너무 미끄러워서 잘 안 잡혀서 그냥 나무 젓가락 좀 쓸게요. 아, 이거 되면 진짜 맛있겠다.
메추리알? 수제비 떡이랑 그냥 떡이랑 고구마 떡이랑 이런 식으로 토핑이 되게 다양해서 뭔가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드디어 계란찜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후레이크를 다 걷어내고 먹을게요. 이게 가쁜 튀. 갑자기 분위기 튀김우동. 깜짝 놀랐지 뭐야? 볶기가 맛있으니까. 엽떡은 떡이 커가지고 떡이 두꺼워가지고 한 번 먹으면 조금 약간 음미하면서 천천히 먹을 수 있거든요. 떡이 얇아서 순삭되는 느낌이에요. 막 금방금방 없어져요. 응? 수제비 떡? 이상하다? 이상해요. 매운데 엽떡은 이제 점점 더 매워지잖아요? 얘는 이렇게 해서 계속 이렇게 가요. 쭉 이렇게. 더 내려지지도 더 매워지지도 덜 매워지지도 않고 그냥 쭉 계속 이 상태로 유지하는 것 같아요.
와, 잘 먹었습니다. 국물 떡볶이니까 국물이랑 막 같이 먹으면 이상하게 매운데도 막 혀가 지금 얼얼하거든요? 근데도 막 맛없게 매운맛이 아니라 맛있게 매운맛이라서 쭉쭉 들어가요. 내가 이제 매워서 이거는 stop해야 되는데, 이 stop하고 단무지를 먹어야 되는데 하는데도 자꾸 떡이 들어가. 중독성 있는 맛. 나 이거 오늘 너무 내복 같은가? 아무튼간에 잘 먹었습니다.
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the Scouts Code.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세요.
Code. Code. 2, 3, 4, code. Code. 2, 3, 4, sir.
Yes.
2, 3, 4, duty. Armed and ready. Yes. Armed. 4, 2, 3, 3, reporting in.
Never.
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Captain Timo.